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로한m 유저를 위한 두 가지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 같은 경우는요, 아이오른의 수호자와 함께 이벤트라는 이름인데요. 5월 14일부터요 5월 28일 2주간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아이오른에 존재하는 기사단장 네르스와 함께 재미난 인증샷을 찍어서 게시판에 올리라는 내용인데요. 자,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진에 보여지는 이미지는요, 아이오른 마을인데요. 삼거리 위쪽에 노란색 점 보이시죠? 요 위치가 기사단장 네르스의 위치입니다. 아이오른 수호자 인증 게시판에 인증샷과 캐릭터명을 함께 기재를 해주시면요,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애돈의 보물상자 한 개를 주는데 여러분들 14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 동안 한 명을 또 뽑고요, 21일부터 28일 동안 또 한 명을 뽑는다고 합니다. 이런 이벤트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요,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런데 많은 유저들 좀 받을 수 있게 폭넓은 보상이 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게시판 말고요, 아이오른 수호자 인증 게시판에 꼭 올리셔야 되고요. 캐릭터명 기준으로 상품이 지급된다는 점. 자, 두 번째 이벤트 같은 경우는요, 도전 장비 강화 달성 이벤트예요. 5월 14일부터 5월 21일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개인이 아닌 모든 서버의 유저가 힘을 합쳐 장비 강화 성공 횟수가 10,000번을 달성할 시 모든 유저들한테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션 같은 경우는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장비 아이템 강화를 10,000번 달성해야 하는 미션이고요. 성공을 하게 되면은 희귀 코스튬 6개, 실패를 할 시 희귀 코스튬 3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보상은 최소 3개가 돌아간다는 점. 5월 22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주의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요, 강화 횟수가 아니라 여러분들 강화를 했을 시 성공한 횟수가 10,000번이 돼야 된다는 거 요즘 기억해 주시고요. 혹시나 용의 유물을 강화한다, 성공하더라도 이 부분은 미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장비 아이템 강화만 인정이 된다는 것도 꼭 알아주시고요. 캐릭 리뷰를 하게 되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야기가 조금 이어지기 때문에 잠정적으로 제가 그만둔 상황이 있었는데 로한m 유저들이 많이 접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가 생긴다면은 전 서버에 용캐릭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리뷰할 생각이 있으니까요. 소소하게 댓글이라든지 언제든지 리뷰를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